자, 관찰자 A가 탄 우주선이 이렇게 쭉 있어. B에 대해서 운동을 해요. 좋아요. 이게 A랑 P랑 Q랑 같이 가는 겁니다. 얘 입장에서는 얘네가 세트야. 하나의 세트. 그러니까 얘네만의 운동 상태가 있는 거고 얘는 별도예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A 관성계에서 O와 P, P, O와 Q 사이 거리는 L로 같다. 이건 물리적인 사실 팩트예요. 둘은 거리가 같기 때문에 B가 볼 때도 다르지 않습니다. 알겠죠? 다만 이런 차이점은 있겠죠. 자, A가 볼 때는 L, L, 예. 그리고 이게 PQ 사이 거리는 2L이 되는데 B가 볼 때는 얘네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거리가 2L보다는 짧아 보여요. 그렇다고 해서 요 거리, 요 거리가 L, L 보다는 짧지만 거리가 달라 보이는 건 아닙니다. 둘은 어때야 돼요? 항상 같은 거리. 그런데 그게 전체적으로 짧아 보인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PQ에서 빛이 O를 향해 동시에 방출됩니다. 자, 제가 이제 보통 수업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사건의 동시성 뭐 이런 얘기 말 되게 어렵잖아요. 그럼 나는 이걸 뭐라고 이제 설명을 보통을 하냐면, 자, 사건을 하나의 사건이라고, 그러니까 물리적인 팩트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 서로 다르게 관찰되는 두 가지 이상, 두 개 이상의 서로 다른 사건으로 판단을 하는지는 이거 두 개를 확인하면 된다고 내가 얘기를 해요. 뭐라 그러냐면 하나는 시간, 시점, 시각, 그 다음에 하나는 공간, 좌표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냐? 시점이 일치하고 사건이 발생한 게, 근데 시점만 일치하면 안 돼요. 공간까지도 일치하면, 즉 사건이 발생한 좌표까지도 일치하면 그거는 그냥 물리적인 팩트예요. 누가 어떤 운동 상태에서 관찰하더라도 누구나 똑같이 보일 수밖에 없어요. 구분해 봅시다. 지금 보면 P하고 Q에서 O를 향해서 레이저가 출발을 한대요. 빛이 누구 입장에서? A 입장에서 동시에 출발했잖아. 근데 문제는 P하고 Q예요. A 입장에서 시점은 일치했는데 공간좌표가 다릅니다. 그러면 P에서 출발한 사건과 Q에서 출발한 사건은 서로 다른 사건이에요. 이러면 A 입장에선 동시에 보였죠? 다른 운동 상태에 있는 다른 모든 관찰자한테는 절대 동시에 관찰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A랑 똑같은 운동 상태에 있다? 그럼 걔한테는 동시에 관찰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절대 동시에 관찰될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B가 볼 때는 P하고 Q에서 동시에 안 출발했어요. 다만 A가 볼 때 O점에 당연하게도 거리가 같기 때문에 PQ가 동시에 땅 도달하거든요. 이 사건을 한번 생각해보면 동시에 도달했어요. 시점 일치하죠. 공간, O점에 둘이 같이 도달을 했어요. A한테 그렇게 보였죠? 근데 이거 일치하는 사건이네요. 물리적인 팩트야. 그러면 다른 모든 관찰자한테도 O점에 PQ에서 출발하는 빛은 동시에 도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관찰이 돼. 그럼 B 입장에서도 O에 동시에 도달하는 걸로 관찰이 되어야 합니다. 자, 기억 보면 P에서 방출된 빛의 속력은, 아니 말도 안 돼. 이거는 빛의 속력은 이건 아니고요. 빛의 속력은 무조건 C예요. 예. 왜 C라고 쓰는지도 알죠? Constant 상수예요. 뭐 30만 킬로미터 per sec. 자, 니은 PQ 사이의 거리는 B가 볼 때니까요. 2L보다 작다. 그럼요. P와 Q에서 방출된 빛은 동시에 O를 지납니다. 네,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니디.